빅민타임! 매점 여러분, 백종원 아저씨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진짜 엄청난 센세이션이었어. 오픈한 지 무려 이틀 만에 구독자 수가 백만을 넘었습니다. 그러고서 순식간에 구독자 수가 이백만도 막 넘어가는 거야. 와, 진짜 엄청난 스피드였어. 난 오 년째인데. <laughs> 괜찮아, 나도 백종원 아저씨 되게 좋아하니까. 아무튼 백종원 아저씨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바로 가성비. 막 백종원 아저씨의 가게들은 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. 막 백종원 아저씨가 만들었다는 그 파스타 가게 있거든요. 그 파스타 가게 가면은 피자가 한 판에 막 육천 원이야. 진짜 엄청난 가성비지. 근데 그런 가게는 항상 우리 동네는 없더라. 근데 이 가성비의 아이콘인 이 백종원 아저씨가 또 사고 쳤습니다. 또 엄청난 가성비 제품을 만들었다 그래서 바로 사왔습니다. 그건 바로 짜란, 거대 마들렌입니다. 보통 마들렌이라고 하면 이만하거든? 이만한데 이따시만하게 만들어놨어. 여기서 또 마, 어, 마들렌이 뭐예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. 마들렌이라는 건요, 잠깐만요. 프랑스가 원산지인 과자로 카스테라와 비슷한 맛이 난다. 기본적으로 조개 모양의 틀로 구워서 조개 모양으로 굽지만 사용하는 틀에 따라 모양이 달라진다. 여튼 계란을 풀어서 만든 빵인 것 같네요. 음. 어찌됐건 그래서 오늘은 이 백종원 아저씨의 거대 마들렌과 시중에 팔고 있는 평범한 마들렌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비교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딱 눈으로 보기에는 크기는 약 이 점 오 배에서 삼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칼로리는 작은 건 백 칼로리, 큰 거는 사백칠십 칼로리. 그리고 가격도 얘 이 쬐만한 애는 구백 원, 그리고 이 크다란 애는 이천오백 원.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. 아니, 맛이 있겠지만, 어, 그 백종원 아저씨 하면은 맛있는 음식 그거 있겠어요. 어, 있을 거야. 기대합니다. 한 삼십 초만 데파서 먹으라 그랬어. 항상 요리할 때는 청결이 중요해요. 이거 데필 때도 그냥 막 비닐봉투 그대로 이거 데피면은 청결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그릇에 덜어서 데피는 게 좋아요. 청결이 정말 중요하니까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일반 마들렌 빵이네요. <laughs> 할 말이 없어. 이 일반 마들렌은 약간 슴슴하고 살짝 쿰쿰한 맛이 나거든. 왠지 모르겠는데 살짝 쿰쿰하고 슴슴하고 거기서 약간 계란 맛과 단맛이 살짝 올라오는데 얘는 확 올라와. 계란 맛과 단맛이 그냥 확 올라와. 딱 씹자마자. 근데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. 왜냐면은 칼로리가 너무 높아. <laughs> 다이어트 하는 사람한테 좀 안 좋을 것 같긴 해. 음. 아, 나 다이어트 중이지? 자, 오늘은 백종원 아저씨의 마들렌, 초거대 마들렌을 한번 먹어봤는데요. 이거 이런 편시는 아니지만 평점을 매겨보자면 사 점 삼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맛은 있는데 너무 살짝. 그리고 자꾸 이거, 이거 식족을 치우라고 막 하는 사람들 있더라. 이거 어? 저번에 여기 싹 청소하다가 이거 치우라다가 딱 그 댓글을 딱 듣고 생각이 나가지고 음, 제자리에 놔야지 하고 놨어.